안녕하세요.
저희는 형이 오늘 해볼 게임은
미니 TV입니다. 별의 커비 스타 얼라이즈를 해볼 건데요.
네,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트!
벌써 32%가 돼버렸는데요.
네, 스토리 모드.
스토리 모드.
Let's go!
제가 이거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너무 많이 해서 헷갈립니다.
네. 네. <laughs> 이 점프 우리 헷갈려 하는 거 아니에요? 점프 그게.
맞아. 아, 이거 또 하트 계속 던지는 거 아니겠지? <laughs> 무한으로 던지는 거 아니겠지 이거?
<laughs> 그럴 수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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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뭐야, 뭐야.
뭐야, 렉 걸렸음.
렉이 좀 있네요. 자, 우리 했고.
잠깐만. 그때, 잠깐만. 친구 부르는 거죠.
친구 누구 볼까요? 누구 올까요?
궁금.
궁금 궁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친구를 고를 건데.
Hi.
오호! 친구 고를 건데, 야. 친구는
옛날에 안 부른 한번 메타나이트 해보겠습니다.
메타나이트?
얘는 저번에 좀
네.
깜빡했었던 메타나이트를 제가 깜빡했었어요.
메타나이트. 오케이, 그럼 요건 내 차지.
메타나이트를 좀 깜빡해서.
잠깐만, 메타나이트가
아빠 그거 이겨, 이거 하지마.
친구 자꾸 <laughs> 얼티밋 브라더스
하트야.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이야.
그거랑 헷갈려갖고 자꾸. 오, 이거 우리 많이 깼다.
잠깐만.
슈. 얘 누구야?
천상계홀 마지막이었는데요.
그럼 우리 친구가 없는데? 친구 좀 구하고 갈까?
아니, 그럼 먼저 이 새로 생긴 보스 메타나이트와 함께 천상계홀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둘이 깨야 되는데 그러면?
아니야, 괜찮아. 여기에 친구 나와.
아, 그래.
친구가 나와.
Let's go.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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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니, 우리 좀 우리 친구 좀 만들고. 아, 걔 친구.
아, 아우.
근데 걔 모자 아까 손오공 들고 있었잖아. 그러면 아빠,
아, 이 점프 <laughs> 자꾸 헷갈려. 자꾸 헷갈려. 자, 또잉.
친구. 오, 자르제브라는.
오케이, 좋아요.
뭐야. 나 점프 연습 좀. 아, 나 걔 친구, 나 친구 할 거야. 나 친구.
점프 연습 좀 해야겠다.
나 친구. 아이씨, 뭐야. 아니, 아빠.
점프 잘 뛰세요.
됐다.
나이스. 자, 가자. 부르라차차.
아빠 좀 없애.
오케이. 점프 점프.
아니, 나 물.
오, 얘 물.
나 물 먹을래. 나 물 먹을래.
물 먹을 거야?
아, 내가 계속 하트만 던지고 있어.
잠깐만. <laughs>
아, 진짜 짱 신기하네.
우리 지금 헷갈려가지고, 그지?
맞아. 아, 무씨. <laughs> 나 계속 하트만 던지고.
하트 좀 그만 던지세요. 하트 C. Nice. 여기다 하트 던져도 돼. 취소, 취소.
이거 취소. 아, 나도. 오케이.
자,
손 들으세요, 전부 다.
자, 여기요. 물 주세요, 물.
오, 거미네가 물다. 스플래시, 오, 스플래시 소드 보소.
스플래시 소드 보소.
오, 얘는 좀 잘 어울리는 건데. 스플래시 스틱.
Let's go.
다음에 폭탄에다가 하면 스플래시 밥.
Splash bomb?
와, 짱 신기한.
Splash bomb. 저거 근데 터질까?
와,
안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점프 헷갈리지?
아, 너무 익혀야겠다. 좀 익혀야겠다.
익혀야 돼 지금 우리.
아, 처음부터 시작이잖아. 야, 뭐야? 아, 나 좀 점프 좀 익혀야겠다.
오다다다다다다. 넌 점프만 계속해.
점프나 계속.
오다다다다다다. 추자자자자.
아까 그 물 만났을 때 알게.
어?
우와, 그거 뭐야?
알았어.
끌까? 아이씨, 뭐야? 씨.
오자차.
무지개, 무지개. 아, 무지개 안 되네.
자, 가자.
무지개. 아, 잠깐만, 얘들아, 손 들어.
저기요, 스플래시 갑니다. 오, 오, 화염, 화염.
오, 화염 능력.
먹을 거야?
아, 잠깐만, 나 이거 먹을 거야. 아, 꿀거.
오호. 나 화염. 나 화염이 더 좋아. 오케이. 다른 애들은 물 해도 돼. 나만 이글이글 소드만 하면 돼.
이글 소드. 쟤만
얘까지만 하자.
얘까지만 하고 쟤는 안 할게요.
오케이. 넌 손 내려. 따다다다다.
오! 아까 봤어.
자, 대시!
오, 쟤 다른 녀석들이다. 오, fireball, fireball. 오,
날아가기! 오, 예. 근데 파이어는 더 빨리 날라. 우와!
오, 뭐야?
그치, 더 빨리 날아지.
날개가
응. 불이야, 불.
장난이 아니야.
응. 역시. 오!
얘들아, 아, 얘들아, 메타네이트 좀 기술 좀 보자, 메타네이트.
장난 아니지? 기술 뭐 있지? 이거 튀 막는 거.
아, 잠깐만, 나 해산 좀 할게. 여기 잠깐만 해산 좀 하고 가자.
어? 왜? 튀.
그냥 해산 좀 하고. 보스 할 때는 스틱이 빠질 수 없죠.
<coughs> 자, 불스틱 그래.
아, 오케이, 됐어.
불스틱 가자. 또 다른 친구는?
여기서 고를 거야.
여기서?
아우, 뭐야? 아니, 아빠, 아, 내가 고를 거야.
물. 얘네를 다 고를 거야?
아니, 먼저 그 다음에 물 친구랑 비틀 친구.
어. 오케이. 없잖아. 비틀? 너가 할 거야?
내가 그냥 간다. 난 물, 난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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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엄청 빠르지?
난 뭐, 난 물린자.
봐봐.
커벤져스 다시 한번 출동.
커벤져스 출동합니다!
헛둘, 원래 이렇게 가는 거야.
와, 한번 불 붙으면 멈출 수가 없네.
아, 멈출 수가 없어.
날라가느냐고 그냥 바빠 죽겠어.
어, 뭐야? 쟤 뭐야? 삼사신 중에 한 명인가?
덤벼봐!
우리 나 보스 데려왔다. 조심하라.
조심하라.
어?
조심하라.
이거 뭐였지? 자말로아.
아, 참말로 별거 아니지.
난 세 명의 리더. 잠 파티자는. 오, 얘가 잠 파티자나 본데.
마지막이네, 얘가.
대수롭지 않은 녀석인 줄 알았는데 보기보다는 실력이 대단한 걸. 하지만 너의 활약은 여기까지다.
우리 위대한 중인 파멸의 사제 하이네스님의 명령을 받으며. 잠깐만, 그 파멸의 사제 하이네스가 처음 해봤던 그 하이네스인가?
그 흐물흐물하네?
걔 흐물흐물. 지금 이곳에 널 파멸시키겠다. 아, 파멸시키겠다니. 나 보스 데려왔음.
겁도 없이. 겁도 없이 감히
번개의 사제는 잔 파르티자는.
우리를 파멸시킨다고? 이 녀석이. 간다.
아, 뭐야.
날라가기.
닌자킥.
날라가기. 나 이거만 해야지.
아, 뭐야. 어우씨, 뭐야. 나 계속 하트만 던지고 있었어.
자자자자자자. 오, 나 이거 짱이야 이거.
우와, 우와!
불붙여기.
똑똑.
차. 좌자자자자. 좌자자자 차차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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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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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날라가기. 좌자자자자차차차. 기 모아서 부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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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 모아서 보다다다다다다.
또, 물폭탄, 물폭탄!
와.
잠깐, 제가 감전됐어.
오, 좋아요. 다다다다다다다. 배오리 감토! 배오리 감토! 와, 나르기. 날라서 찍어버리기.
오, 뭐야. 찍어버리기 뭔데. 아, 근데 내가 조금 익혀야겠어. 좀 점프를 좀 익혀야 돼.
점프 우리 아직까지 헷갈리지?
말끝은 좀 헷갈려. 아, 진짜. 근데 메타가 좀 세긴 하다.
띠리리리. 띵! 메타? 불 붙이니까 장난 아니야.
메타 너무. 불붙이니까 장난이 아니야.
저 눈 움직였던 것 같은데 방금?
어디?
저기 위에 심장 안에 눈.
윽, 참았댐.
자맛댐.
윽, 이렇게 외딴별에 이 정도로 실력자가 있었다니.
어떠냐 우리 실력이.
하지만 이미 자마는 내 손에 있다. 쟤들의 동글동글한 핑크 녀석. 나는 이 자마르다와 함께 파괴될 것이다.
파괴된다고?
파괴될 것이라니. 여자가 이런 말 하면 안 되죠.
겁도 없이. 이 녀석이 저걸.
아니, 씨, 으아하하하하.
와.
자만녕? 아, 잠만녕! 그거 내가 하는 말이야. 따라하지 마라. 따라하지 마라. 그거. 아니, 뭐야, 자꾸 하트만 던져.
<laughs> 굴르기로 탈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여기만.
프렌즈 구르기.
꾸르기. 동동동동동동 뚝.
우리 잘
이 빨리 자마트를 빨리 탈출해야 돼.
헤쳐나가야 됩니다.
자마트를 빨리 탈출해야 한다. 두두두두.
점프!
아니, 얘들아, 그럴 필요가 없다고.
왜? 오, 점프 잘하고 있어요.
얘들아, 막지 마. 우리 나가야 된다고.
막는 자 다 용서하지 않겠다.
용서하지 않겠다. 두두두두두.
탕탕탕탕탕. 점프!
땅!
점프! 오, 이거 넘어버렸어.
점!
점프!
점!
점프!
오!
점프! 두구두구두구두구 땅 두구두구두구 땅 땅.
뚱땅 그래 봉구 봉구니.
김 수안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사 동방사 지치카 포말차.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사 동방사 지치카포 바리바리차. 자, 점프!
아!
아, 좀 더 늦게 점프 했어야 되는데 아빠가 모르고 점프라고 얘기해버렸네요.
아!
다시 한번 점프하겠습니다.
오, 뭐야? 아, 저렇게 하는 거였어?
갑니다. 다시 갑니다.
갑니다.
김 수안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사 동방사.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사 동방사 지치카 포말차.
자, 점프! 지치카포 바리바리차.
두 번째부터 뛰어야 되거든?
오케이.
원래 여기서 두 번째부터 뛰어야 돼.
세 번 아니고?
아, 세 번째부터 뛰어야 돼.
세 번입니다.
그거는 히어로즈인가?
그럴 겁니다. 둥둥둥
잠깐만. 왜 되돌아가는 거지?
오, 별 먹고 점프.
오차.
점프. 별 먹고 점프.
점프. 점프.
별 먹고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좋아요.
점프.
아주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아직 잘 구하고 있어? 지금 시간 제한 있는 건 아니겠지? 근데?
우후. 우리 지금 거의 생명력이 80이거든요?
오호.
엄청 79 엄청 많은데 저것도 사실 방심하면 안 돼요.
아니 79.
왜냐면 라라님 오시면 저거 그냥 순식간에 다 없어집니다.
<laughs> 맞아요.
네. 들어갔어요.
아, 뽀요 뽀요 뽀요.
뽀요 뽀요
뽀요. 내가 능력이 없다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스페인말로 pollo가
치킨.
닭이란 뜻이래요. 닭, 치킨.
잠깐만, 손들어. 전부 다 손들어.
왜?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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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도, 나도, 나도.
오.
이럴 때가 아니라고!
<laughs> 와, 야, 이럴 때 아니야.
얘 이렇게
지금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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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뭐야, 이거. 이 새로운 무기는? 그냥 다리인가?
띵띵땅. 아, 다리였네.
뭐야? 이건 그냥 다리. 아, 프렌즈 다리.
프렌즈 다리.
맞아, 프렌즈가 필요해. 프렌즈가 필요해.
저거 조심해. 오, 안돼 안돼, 지금 안돼.
아니야.
지금 안돼.
아니. 바로.
지금이에요.
오, 원숭이야, 달려! 원숭이야! 너 달려!
달려 달려.
꼬리 있는 거 보여? 꼬리 있는 거?
꼬리가 있네. 다시 한번.
참.
이것도 다리인가?
이것도 다리인가 보던데? 이거는 다리인가 본데?
또 다리야? 프렌즈 다리.
근데 여기 할방이 있는데 할방 보여주고 갈까?
할방 보여주고 가자.
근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림.
아, 괜찮습니다.
아, 아니야.
아니, 아빠가 편집하면 돼요.
아, 제발.
그래도 할방 보여줘야지. 바로 가면 되는데. 자, 아직이에요. 지금 가면 안 돼요. 지금 가면 안 돼.
아!
아, 다시 프렌즈 다리 해야 돼.
아, 이거 아쉽네.
다시 프렌즈 다리.
아, 이거 좀 나온다.
우리 할방 보여주자.
아, 근데 너무 오래 걸린다.
지금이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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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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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어우, 깜짝이야. 아, 이 원숭이 같은 녀석.
난 그냥 넘어가고 싶은데.
아, 여기 오래 걸리는데.
오래
아빠 여기 그 할방 우리 찍어놓은 거 있으니까 그냥 가도 돼.
맞아.
여기 할방 찍어놓은 거 있어.
맞아, 할방 찍어놓은 거 있어.
쭉 길을 모아.
프렌즈 스타.
스타.
냠냠냠냠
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 자, 빨리 가겠습니다.
잠깐만, 전기
자, 빨리 갈게요.
전기 먹어주고 발사해버리기.
이거 물로 쏴야 되잖아.
호초!
아, 그건 할방이지. 할방이 물이 필요하지?
맞아, 할방이 물이 필요해. 그리고 여기에도
아, 물 필요하다. 바꿔.
아, 근데 아니 못 바. 오, 바꿀 수 있어.
물로 다 부셔버려. 좋습니다. 아주 좋고요.
두두.
오케이.
와, 내가 여기서 한 번도 못 먹었거든 옛날에.
지나갈 뻔.
지나갈 뻔.
지나골 뻔.
잠깐만 바꿀게. 커비로 바꾼다.
전기 파워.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내가 뒤를 맡을게. 내가 뒤를 맡.
와.
오, 나이스.
오도도도도도도도. 오나 빔.
빔도 전기네.
와, 돌파.
돌파 돌파 돌돌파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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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파 돌파. 나이스.
오케이.
돌파로 그냥 날려버리기. 얘네는 전기가 약점이야. 너가 전기로 잘 공격해야 돼. 에너지가 너무 없는데 지금.
우후.
야, 밑에 지금 먹을 거 다 떨어졌어. 지금 방금 마카롱도 떨어지고.
아, 지금 여기 간장 나와.
간장 아니고 회복제거든.
여기 회복제.
<laughs> 간장.
근데 전기 흡수되는 곳에 되게 들어갔어.
간장 먹으면 너무 짜서 안 돼. 자, 갑니다.
두두두. 여기가 있는데 원래 그냥 전 지나갈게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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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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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뭐야,
여기 원래 할방이 있지만 지나가겠습니다. 근데 여기 할방은 누가 발견했을까?
뭐야,
오!
와, 제 간발체였다.
간발의 차. 마지막 누구야?
나 몰라.
너 누구냐? 이 녀석아.
오, 일단 탈출했어.
일단 탈출.
오, 자마르드를 탈출한 커비.
좋고요.
땅땅땅땅. 똥.
따랑당당.
오!
오!
오, 그거 딱 한 개짜리네.
하나밖에 안 주냐? 주려면 4개 다 주지.
오! 네 번째 스테이지 머나먼 그곳 반짝이는 용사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반짝이는 용사들. 새로운 스테이지 머나먼 반짝이는 용사들.
Let's go.
오! 첫 번째 스테이지 열렸다.
오, 어저.
첫 번째 스테이지 행성 포로스 출발.
이걸 깨야지 친구를 고를 수 있나?
그런가 봐.
오케이. 좋아요.
버튼이 있으면 우리 한번 가보자.
여기도 할방 있는데 아니야?
나.
아닌가?
아니다. 아, 여기 할방 있어.
여기 할방 있잖아.
아, 그거는 벌써 있어.
아까 했나 우리? 아, 처음에 했지? 여기 아니잖아. 여기 맞나?
나도 몰라.
기억이 안 남. 주어! 되게 방금 반항적인 목소리였어.
오, 여기서 내가 해도 되는데.
주어!
내가 기마저 발사하면 되거든.
아빠 안 했어? 너가 했어.
아니야, 나 안 했어.
그럼 누가 했지?
분명 물이 있어.
귀신이 고칼 노릇이구만. 요거 나도 여기 뜯어야지. 짱! 오케이! 하나 얻었고. 지금 못 먹은 것 같은데, 너 때문에.
잠깐만, 한번 먹고 다시 볼게.
어?
응, 먹었어.
먹음. 또 생겼어! 아닌가?
아니야, 원래 있었어.
뽀뽀? 차.
저기. 잠깐만.
여기 위에도 있어.
봐봐. 발사. 오케이.
나이스. 먹음. 위에 거 먹었고요.
아, 쟤 도르곤 좋은 거. 쟤 원래 도르고였지?
슈아!
오! 오, 봤어?
방금 뭐야? 아, 그거.
아.
아, 나 이거 물 말고 불 해야겠다. 이 물 되게 안 멋있어.
아, 맞아. 그럼 나 전기 있는데. 아, 전기 있어, 근데.
잠깐만. 전기? 해줘봐. 나이스.
그릇! 전기의 힘! 아빠! 그리고 해봐. 그런 다음에 해봐. 그린 다음에 공격해봐.
아, 그런 다음에 뭘 공격해?
공격해봐.
추아! 차차차차차!
그 다음에,
차차차! 뭐, 이거 날아가는 거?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아, 날아가는 거?
오! 오!
오, 뭐야, 이거 뭐야? 오!
오호! 봤어?
기 모은 다음에 날아가네.
여기 있어. 나 이거 능력 버려야 돼. 나 능력 버려야 돼.
휘용. 여기 뭐가 있는데?
여기 할방 있어.
여기도 할방 있어? 아, 숨은 방?
여기도 할방. 숨은 방. 아! 그거 있어야 돼.
있어야 돼? 그럼 다시 내려가면 되지.
와!
됐어. Let's go!
오, 나.
빗자루 녀석아!
아, 꿀꺽.
먹어줄게!
나 얘 사실 이거 치료해야 되거든.
중. 붕.
오, 나 계속 올라가.
야, 딴 데 친구들 좀 줘, 쟤. 뽀뽀 좀 해줘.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여긴가?
잠깐만.
둥. 와!
우당탕탕! 프렌즈 법. 오, 오, 오,
버큐머. 오, 뭐야, 뭐야. 다다다다다다다다. 브랜즈 버큐머.
오, 오. 잠깐만.
이거 못 가?
물청소가 안 되네.
근데 왜 못 가, 여기?
잠깐만.
저쪽에서 가는 건가?
오차 이러면 되지.
아, 좋구요. 아주 좋은 방법.
오, 이거 잘해야 돼.
나는 안 되나? 촤!
아니, 아빠는 전기라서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열렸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빠.
어.
내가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먹어보려고 했는데.
한번 해봐. 거기서 날라봐.
봐봐.
응?
봤어?
금방 갈았네.
오! 아, 여기에 무지개가 있었네.
오, 여기 무지개가 여기 있네. 무지개 여기 있네.
잠깐만.
왜? 기술?
그거 모자 깔고. 아, 아니구나.
기술 별거 없어 얘.
봐봐. 아까 걔가 원래 리카인쿠 그 디럭스 내가 걸레질 해볼까?
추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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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행.
아, 여기 위로 올라가면 삭.
쥐용. 오, 숨은 방.
근데 여기 비비드리아가 최종 보스임.
비밀의 방.
나 파라솔 먹을래.
쥐용.
아, 그냥 근데 이걸로 할까?
왜?
아, 나 이거 그냥. 와! 나 파라솔 먹으려고 했는데. 나 파라솔 먹으려고 했는데.
또 나오지 않을까? 여기서?
파라솔 좋은 기술이 있단 말이야.
좋은 기술이 뭘까?
이거 비비들이한테 꼭 필요한 기술.
점프!
오, 좀 없애줘. 아빠, 아까 어떻게 내려오는 거야?
아빠 지금 떨어졌는데
오! 우산 내려가기!
간다.
어디.
점프!
내려가.
점프! 친구들이 지금 밟고 있는 거 아빠 다 <laughs> 부셔뜨렸어. 빠세!
아빠? 여기서 꼭 이거 우산해야 돼.
응. 아, 왜?
함께 파라솔. 이거 얘가 쏘거든.
아, 물감 뿌릴 때?
그 물감 뿌릴 때 해야 돼.
물감 뿌릴 때.
봐봐. 이러면 안 당한다.
너 어디 갔냐? <laughs> 우리 팀한테 당했는데? <laughs> 안 당하기 뭘 안 당해, 우리 팀한테 당했는데.
<laughs> 아니, 아빠, 나 쟤, 나 먹을래.
<laughs> 빨리 먹어. 그냥 달리자, 달리자.
와! 달려. 와!
그럼 안 당한다? 그랬는데 우리 팀한테 당했어.
<laughs> 아, 근데 나 어차피 나 위에 막아줘, 파라솔 때문에.
그렇군.
어차피 나 파라솔 때문에.
하! 파파파파파!
오.
가자. 함께 파라솔!
야! 이거 이렇게, 와! 와!
<laughs> 또 떨어짐.
<laughs> 또 왜 뚫었어? 아, 또 왜 뚫었어, 진짜.
<laughs> 결국 우리 팀들한테만 당하는 커비치.
<laughs>
<laughs>
아니, 고속도로. 와!
오!
적들한테는 안 당하는데 팀들한테 당하는 커비씨.
<laughs> 야, 진짜 대박 웃기다.
자, 갑시다.
자, 무산 묶기.
자, 바로 달릴게요.
잠깐만, 이걸로 가야 돼. 오!
찍기?
아니, 이번에도 똑같이? 오, 우레 뽀요.
내가 다 앞에 있는 녀석들 다 막 없애줄게.
오,
화! 차! 화! 떨어지지 마. 좌!
오, 나 절대 안 떨어져.
좌!
오,
나이스.
오, 쳐.
좌! 좌!
맞죠?
나이스. 여기 조심. 여기 가운데 있어.
야, 여기 있어야 돼.
거기 있어.
여기 있어야 돼. 얘들아, 여기 있어. 봐봐, 이러면 안 당해. 봐봐, 안 당해.
좋네, 좋아. 계속 흔들어, 계속 흔들어. 나 여기 또 타야지. 또 달려. 오, 뭐야 이거. 녀석이! 빨리 우산. 오, 봤어, 봤어? 아빠 지금 반격기 한 거?
갔어. 응, 갔어. 지금 아까 비비들이 갔어.
<laughs>
잠깐만. 우산 펴지.
자, 나이스. 오!
오, 잠깐만.
오, 감.
감나무, 퍼즐나무, 멜론나무.
야, 뽀뽀 좀 해줄게, 일로 와봐.
아니, 어차피 우리 꽉 찼어.
아, 어차피 멜론 많구나.
오, 착륙.
착륙, 착륙.
아, 이거 파라 너무 좋은데? 파라솔? 파라 너무 좋은데, 이거?
공격할 땐 좀 답답할 수 있지만
봐봐. 이러면 어차피, 이러면 아무 공격이 필요 없어. 봐봐. 이러면 못 공격해.
앉아있으면 괜찮네.
뭐, 그냥 뭐.
잠깐만.
공격으로.
촤.
봐봐. 그 다음에 그냥 점프만 뛰면 되는데?
여기, 잠깐만. 기다려봐.
어? 아빠 봐봐! 통과돼!
뭐가 통과돼? 빗자루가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잠깐만. 빗자루가 있어야 되구나.
빗자루, 오, 빗자루, 빗자루, 빗자루.
이거 빗자루, 빗자루. 쓸모없는 비틀리.
비틀리, 넌 쓸모없어.
아빠가 그거 받아봐.
뭘 받아?
저거. 쟤한테 받아. 능력.
쭈! 바람 싫은데?
바람, 근데 바람 얘는 좋아.
네? 너무 날라다녀. 한번 나르면 내려오지 생각을 안 해.
아니야, 그거. <laughs> 아니야.
<coughs> 오, 이거 회오리.
아빠 해봐. 오!
저 위에 뭐 있었어. 위에 뭐 있었어. 잠깐만. 뽀뽀해주고.
오, 열쇠다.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여기 위에 뭐 있었거든?
그거, 걔는, 아, 잠깐만.
나 바람인데 이거 안 되나?
돼.
된다, 된다.
이건 무적 캔디야.
오케이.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 나는 뽀뽀 안 해줘.
<laughs> 아, 했는데?
너네만 뽀뽀하고 나는 왜 뽀뽀 뽀뽀 안 해줘.
아, 아빠 했어! 아빠 했어!
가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르.
아빠! 우산 달기! 우산 달기.
차, 벌써 날려버리고요.
오, 나 복지 안 먹어.
안 먹어.
후후.
억제 안 먹어. 자, let's go.
우와, 풀렸네. 아, 근데 파라 너무 좋아, 이거 파라솔. 오, 여기 열쇠 넣어야 되나봐.
자, 갑니다.
점점 더 올라가 보자.
배우리.
나는 햇빛이 비치니까. 잠깐만. 이거 안 올라가자. 왜 안 올라가자? 아, 나 더워서.
오.
근데 있잖아. 나 이거. 나 너무 더워서 여기 햇빛 가려주고 있다. 얘들아.
양산이야, 양산.
아빠 열어줘. 얘들아, 우리 더우니까 여기 있자.
자, 갑니다. 여기 뭐 숨은 방 없나?
우. 숨방 없어.
오, 여기 뭔데 저기가 나오지?
그리고 아, 여기 복지 필요해. 이거 던져야 돼. 아, 프렌즈 바비큐가 있었지?
프렌즈 바베큐?
자, 너의 프렌즈 능력을 보여줘. 올라타. 던져. 이런. 오, 나 바로 왔어.
나이스. 아빤 소환으로 날아가 버리기.
오!
저 열쇠 어디서 필요하는 거야?
그거? 오, 트윈 신종 오픈했대.
도임신종 오케이.
아, 그거 야, 어디서 피어나냐면 두두두두두두.
가자. 가자자자자자자자.
바로 여기 봐봐. 바로 여기 끝지점에 필요해.
아하. 여기 끝 지점에 필요하구만. 끝났어.
나 끝났어?
응.
벌써?
일단 요거 마무리까지만 하고요.
골게임
지하 갑니다.
점프! 아, 라라 시장 할 땐 진짜 빨리 안 가던데.
뭐가? 시간이?
시간.
아빠랑 했을 땐 재밌어서 그래.
아, 그렇군.
그러니까 시간이 빨리 가는 거지.
그렇군.
그렇군.
와, 우리 14개 모았어.
띵띵띵띵띵띵. 오, 완전 많이 먹었어 지금 칩.
그렇구나.
띵띵띵띵띵띵.
오!
오, 나이스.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 뭐지?
어디서 봤나요?